똑같아 보여줘? 잘 봐.
영상.
셋! 셋!
엉덩이 존나 아파.
넷! 다섯!
야, 소리.
앞으로 몇 개 더?
몇요? 몇 개요?
앞으로 몇 개 더 할 수 있냐고.
몰라요.
세 개, 세 개, 세 개.
야, 그 소리.
둘, 셋, 버텨!
휴학했거든? 다쳐가지고. 근데 이제 그때 재활하려고 바디빌딩 했다가 존나 취향 맞아가지고. 그치 지금까지 바디빌딩 한 거지. 색깔 바꿔. 피. 피. 아, 이 냄새.
오, 개멋있는데?
와인이야, 와인. 항상 에이. 얼음
제이.
존나 맛있다.
아.
나 축구 내 취향 아니야.
야, 못 풀리니까 천천히 할게. 자, 이 정도, 이 정도. 앞으로, 앞으로. 붙어, 붙어, 붙어. 들어와, 바로 붙어. 바로 붙어, 바로 붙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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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앞으로 나가. 붙어. 붙지 말고 도망가지 마. 자, 일로 날라가. 아까 몇 개 쓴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여든, 여든하나, 여든둘, 여든셋, 여든다섯, 여든여섯, 여든일곱, 여든여덟, 여든아홉, 서른하나,
중국어 인식 존나 탔대요. 저기 저쪽에 나와서 줄넘기 이겨갖고. 아니, 진짜 아니었어.
일곱, 여덟, 아홉, 여든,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아픈데.
마지막 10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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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어제 그냥 교내 봉사야 뭐. 뭐 담배피러 간 거지.
아, 잘못했지.
여덟, 아홉, 너까지, 둘, 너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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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왜, 뭐해?
쌤. 아, 근데 재밌어요, 쌤.
얘가 더 난데?
섹시하죠?
나 봤을 때 조금 더 약간 엣지 있게 움직여야지.
예! 아니, 좀 약간, 얘처럼은 안 돼요.